안녕하세요. 빌딩을 코디해주는 빌딩 코디네이터 이철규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가 한창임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증가한 지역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다시 말해서 이렇게 지갑을 이렇게 과감하게 열어서 소비가 굉장히 살아나는 곳이 있는데요. 이쪽 지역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 결론부터 말씀드려서 빌딩 투자를 어디에 해야 될 것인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께 성수동, 그리고 청담동, 압구정동, 더불어서 해방촌까지 이쪽 지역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세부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오피스나 주거지역보다는 이쪽 지역에 있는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는 지역에 투자하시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그 매일경제나 신한카드의 그 빅데이터 분석에 따라 보면은요, 코로나19 사태 이렇게 2년 동안 국민의 생활 방식이나 이렇게 소비 그리고 이동 패턴이 달라지면서 상권 지도가 눈에 띄게 이렇게 재편이 됐습니다. 특히 뭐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는 최고 핵심 이렇게 판도가 달라졌다고 보는데요. 임대료가 최상위 지역이었었죠. 뭐 강남이나 이런 홍대나 이쪽에 명동, 이런 지역들이 뭐 줄줄이 무너지기 시작을 하면서 차상위 지역이었던 곳들이 약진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쪽 지역이 최고 상권 자리를 차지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최근에 그 2년 동안 매출 데이터를 분석을 해본 결과 국내 최고 상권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성수동이나 해방촌, 그리고 가로수길로 나타났습니다. 이쪽 지역은 코로나19가 강타를 했었던 2020년 정도, 2020년에도 전년 대비해서 10 내지 20%포인트나 매출이 늘었고요. 작년이죠. 작년 2021년에도 매출이 꾸준히 늘어나는 현상을 보이고 있어서 코로나19 타격을 거의 받지 않은 지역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 4분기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매출 증가율이 세 군데 모두 다 30%에서 32%포인트나 이렇게 증가를 했습니다.
또한 그 임대료 한편으로 또 눈여겨볼 지역이 있는데요. 뭐 임대료 수준에 비해서 매출이 증가한 그 지역이 있는데요. 익선동을 들 수가 있는데, 익선동 이쪽 지역이 전년 대비 작년 매출이 44%나 이렇게 증가를 하면서 이렇게 상당한 그 주요 상권 중에 매출액 증가율 전국 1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반면에 뭐 이태원이나 명동 이렇게 그 홍대 지역 이런 지역 이런 그 전통적인 이런 그 상권 강자들은 부진을 면치 못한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는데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꾸준하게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분석 결과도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무실 밀집 지역이나 그 주거 밀집 지역은요, 뭐 상대적으로 이렇게 코로나19 타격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또 회복세도 핫플레이스 주변 지역에 비해서 회복세도 상당히 뭐 더딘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흥미로운 조사 하나를 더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다름이 아니라 연령대별로 선호하는 그 창업 지역이 차이를 보고 있는데요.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20대 분들이 선호하는 창업 지역은 뭐 금천구나 구로구, 그리고 광진구, 그리고 관악구를 선호하고 있는 반면에 60대 이상 창업자들은 뭐 은평구나 종로나 중구 정도, 중구 이쪽 지역을 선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이유나 원인은 저도 잘 아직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렇게 빌딩 투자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 이쪽 세 지역에 한 번 더 눈여겨 보시기도 하고요. 특히 또 연락을 주시면은 대한민국 최고의 빌딩 중개 맛집이라고 하는 저희 회사에서 확보하고 있는 300여 명의 전문가들이 확보하고 있는 다양한 매물로 소개를 해서 맞춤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